안녕하세요. 네, G4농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이 고추 모종을 지금 키우면 상당히 지금 많이 자랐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게 여러분들이 요것을 잘못을 해갖고 잘못 주게 되면은 고추가 키만 크고 열매가 많이 안 달리는 경우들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 밭에 주인분이 한번 와서 한번 봐달라 그래서 제가 왔는데요. 왜 그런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 이제 고추밭인데요. 지금 멀리서 봤을 때는 고추가 상당히 키도 많이 컸고 잘 자랐다고 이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뭐 당연히 뭐 한 포기라도 안 죽이고 이렇게 큰 것도 당연히 예, 잘 키웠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속을 딱 들다 보면은 지금 보시면은 문제점이 뭐냐면, 잘 보세요 여러분들. 밑에서부터 보시다시피 방아다리, 첫 번째 방아다리 밑으로 해서 지금 곁가지를 한 개, 두 개는 놔두고 나머지는 다 이렇게 제거를 하셨어요. 요건 진짜 잘 하셨어요. 뭐 어떤 데는 요거를 두 개를 다 없애고 방아다리 밑으로 다 훑는 방법도 있는데 뭐 한두 개 정도는 괜찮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있고 요 잎도 잘 살렸습니다. 요 ip들이 광합성을 해갖고 뿌리를 활착을 잘 하고 하기 위해서 요런 잎들은 보시다시피 잘 놔두셨어요. 뭐 다 없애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데 지금 보시면 여기 문제점이 뭐냐면은 이 절간 잘 보세요. 이 방아다리에서 방아다리가 계속 생기잖아요. 그럼 방아다리하고 방아다리 간격 이 길이가 이게 지금 상당히 지금 길게 많이 나와요. 지금 여기도 그렇고, 요 보시면은 여기도 지금 방아다리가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들. 이게 방아다리가 보통 한 이 정도 차이 나야 되거든요. 근데 이 방아다리가 지금 이만큼 여기까지, 이거는 뭐 한 20cm 이상 방아다리가 길게 나왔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요 첫 번째 방아다리에서 두 번째 방아다리까지는 방아다리가 짧아요. 근데 그 다음부터 이 방아다리가 상당히 깁니다. 이것도 보세요. 방아다리 여기 생겼죠. 두 번째 생겼죠. 그럼 세 번째는 여기 생겨야 되는데 지금 이거는 여기 생겼어요. 그러면 이거는 원래는 짧을수록 간격을 잘 맞춰갖고 이게 방아다리에 꽃이 핀단 말이에요. 그래서 방아다리에서 꽃이 피고 열매가 맺다 보니까 너무 길게 되면은 키만 자라고 나무가 하기 때문에 이게 나중에 고추가 밑에 많이 열매가 안 달리고 키만 키우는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되게 되면은 나중에 줄 치는 것도 힘들고 키만 무성하게 자라고 열매는 듬성듬성 달리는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예, 그런 문제가 생깁니다. 자, 이런 문제가 생기는 이유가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1차 요 웃거름 주실 때 여기에 여러분들이 우리가 NK비료를 주라는 이유가 뭐냐면은 우리가 밑거름으로 NPK로 질소 함량이 많은 거를 밑거름으로 많이 줘요. 그리고 질소기를 조금 줄이면서 NPK로 해서 인산도 많이 줄이고 해서 적당량을 줘야 되는데, 여기에다가 우리가 일반적인 질소만 들어있는 요소 비료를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요소 하얗게 되어 있는 그거를, 그것만 또 1차, 2차 이런 식으로 주게 되면은 이 나무가 질소기가 많기 때문에 그 질소를 많이 이제 쭉 잡아 당겨서 요소가 되면서 이 절간이, 이 방아다리와 방아사리 절간이 길어져서 이제 이런 현상이 보시면 이렇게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 원인입니다. 는 물관리입니다. 물관리. 이게 우리가 여러분들 물만 주면은 잘 자라는 이유가 있는데, 이 물을 잘못 주면은 여러분들 이 물에서 기본적으로 얘네들이 질소기를 가지고, 질소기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물을 너무 자주 주게도 여러분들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지금 방아다리가 상당히 길게 나오게 되는 거고, 자, 그래서 보시면은 고추가 키만 컸지 이게 속은 텅텅 비었다는 뜻입니다. 보세요. 와, 절간이 이게 지금 와 진짜 너무 길어요. 짧아야 고추꽃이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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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데 너무 깁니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예방 차원을 지금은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질소기라든지 물을 최대한 조금 덜 주는 게 맞아요. 예, 차라리 위에서라도 절간을 지금 짧게 만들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은 괜찮지만은 줄치고 줄치잖아요. 이게 고추나무가 열매가 좀 중간중간에 좀 많이 달리면서 이게 무게 지탱을 잘 해줘야 되는데, 나중에 우리가 보통 태풍이 분다거나 강한 바람이 불었을 경우에 이 고추나무 가지가 부서지는 경우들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왜? 키만 크니까. 그만큼 이 절간이 길이가 막 길다 보니까 힘을 잘 못 받는 얘기입니다. 예, 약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이런 거는 질소기가 들어가 있는 요소는 최소한 줄이고요. 우리가 인산이랑 그리고 칼슘, 칼륨 이제 이런 것들로 해갖고, 그리고 미량요소로 해갖고 요거를 지금이라도 잡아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앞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지금 보세요. 키만 크고 이게 허실이 많아요, 여러분들. 자, 이런 것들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요소는 많이 주면 안 돼요. 1차, 2차, 3차에 웃거름을 주실 때는 이 고추나무가 필요한 양의 물이라든지 비료를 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되면은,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볼 때마다 지금 마음이 아픕니다. 왜냐하면 이 절간이 이렇게 짧죠. 그 다음 절간이 한 요 정도 돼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이게 2배 정도 절간이 길어요. 자, 이런 경우들이 보통 하우스에서 많이 생깁니다. 하우스에서 보통 우리가 물 관리를 잘 못해요. 노지 같은 경우에는 비가 왔다가 안 왔다가 그래도 자연적인 상황에서 얘네들이 그래도 이제 잘 큽니다. 근데 하우스는 우리가 거기에 물만 잘 주고 물을 너무 자주 준다거나, 그리고 하우스 농사를 하시는 분들이 가장 또 쉽게 이렇게 발생을 많이 하는 게 물을 너무 자주 줘서 이게 절간이 이렇게 길어지는 현상들이 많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물 관리가 상당히 하우스가 좀 까다로워요.
그게 지금 보시다시피 완전 이게 하우스에서 처음 이제 재배를 한다거나, 근데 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키를 크더라도 지지를 해주고 그리고 계속 키를 키우는 방식으로 해갖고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만은, 노지 같은 경우에는 외부적인 바람 이런 것들로 해서 키만 키우게 됐는데 넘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물 관리, 물을 너무 자주 주면 안 되고, 그리고 질소기가 들어가 있는 비료는 최대한 주시면은 안 됩니다. 그래서 2차부터 여기에는 그냥 질소기는 최대한 줄이고 인산칼륨이라든지 요런 것들로 해갖고 주시는 게 맞아요. 키를 줄이고, 예. 그렇게 해야 나중에 이게 보세요 여러분들, 원래는 이게 절간이 짧아서 여기에 고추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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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고, 이것도 좀 깁니다. 조금보다 조금 더 짧아야 돼요. 그래야 이제 이 한쪽에서 많은 양을 고추를 달 수가 있거든요. 키만큼에는 예, 많이 안 달리는 얘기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부분들은 이제 여러분들 좀 참고하셔 갖고, 예, 멀리서 봤을 때는 뭐 고추가 아이고 잘 컸다 뭐 맞아요. 이 키우는 것도 어렵습니다. 근데 지금 봤을 때는 안에 들어와 보면은 그죠? 예, 텅텅 비었죠, 그죠? 그리고 이게 뭐 예를 들어서 진짜 키를 키우는 재배로 하신다고 하시면은 지주대가 원래는 상당히 키를 커야 돼요. 근데 그런 방식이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방식입니다. 이 보시면은 노지에 요 지금 관수시설도 안 되어 있는데, 여기에 아마 제 생각에는 여쭤보니까 밑비료에 했고 1차에 하고 요소가 좀 많이 들어갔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이게 참. 그리고 이런 고추를 할 때도 이 고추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음지 쪽은 키가 좀 더, 예, 더 길게 커요. 예. 그런 것도 있습니다. 키도. 예. 그리고 양지 쪽은 조금 덜 하지만은, 예, 비료를 너무 한 부분 질소기가 많이 들어있는 부분만 많이 줘서 이렇게 되는 경우니까, 여러분들 이제 질소기는 키를 키우는 그런 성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벼도 우리가 요소를 너무 많이 주면 비료기가 너무 많으면은 도벽 넘어가요, 벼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비료 관리를 적정량을 잘 주셔야 됩니다. 예. 하여튼 여러분들 또 보시면서 도움 되시라고 제가 이제 설명을 해드렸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면 저희 G4농부 구독하기 좋아요 공짜고 무료니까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